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아멘. 오늘 다윗의 성축시에 나오는 이 구절은 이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긍휼, 자비로우심과 노하기를 더디하심, 이런 것에 대한 찬양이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말하는 그 다윗이 여기서 찬양한 그 하나님은 분명히 죄악에 대해서는 반드시 징벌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은 공정하고 그 행한 대로 갚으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그의 징계는 엄정하고 성실하시죠. 그냥 대강 넘어가시는 법이 없습니다. 다윗은 그의 시편 119편 75절에 이르기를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라고 말씀했어요. 자기를 괴롭게 하시는, 징계하시는, 가혹하게 이런 시련 속에 이렇게 인도하시는 까닭은 성실하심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를 향한 그분의 사랑이 성실하셔요. 이렇게 감정적이지 않으셔요. 사람을 외모로 하나님은 보아 넘기지도 않아요. 그가 아무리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한때 하나님의 총애를 많이 받은 자라고 해도 그가 없이 사랑해서 한없는 영광과 은혜를 베풀고 또 아주 절친해서 자기의 비밀을 깊이 나누는 그런 교제를 나눴다고 해도 범죄하는 일은 그냥 봐주지를 않습니다. 왕이라고 해서 봐주지도 않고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었던 자라도 눈 한번 질끈 감아주지 않습니다. 세상 나라의 다른 왕들은 그의 권력을 가지고 나쁜 짓도 하고 원하는 것을 다 빼앗기도 해도 상관이 없어요. 문제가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 백성 공동체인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에 앉은 자, 하나님 백성인 자는 비록 왕일지라도 하나님 법도의 수종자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의 법도를 어길 때는 엄정한 심판을 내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몹시도 사랑하였던 다윗, 그 다윗이 하나님이 주신 권력을 빙자해서 악을 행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아주 무섭도록 징계를 하시죠. 그의 자식을 죽이고 눈물로 다윗이 금식하며 이래를 하나님께 매달려도 그 아이를 죽입니다. 그에 대한 죄는 용서하셨지만은 그의 죄에 대한 징계는 아주 혹독하고 오랫동안 그의 심령에 가시처럼 남겨 있었어요. 그 집안에 피가 끊이지 아니하였고 부끄러운 일을 겪도록 하신다는 말씀대로 그런 심히 고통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의 나이가 중년을 넘어서 안정돼야 할 시기에 그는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서 비참하게 도망치는 그런 신세가 되었고, 그를 사랑하고 신뢰했던 백성들로부터 배신을 당하여 그를 대적하는 그런 반란도 겪었습니다. 그런 많은 시간에 질병의 고통 때문에 신음하며 병상에 누워서 하나님께 눈물로 호소하는 시간을 많이 보냈어요. 그의 시편 중에 상당한 분량은 다 탄원시에, 송축시도 많지만 탄원을 아뢰는 마음의 고난 중에 삶의 여러 어려움 중에 하나님께 하소연한 탄원시가 많이 있는데, 그 기도의 시들을 보면은 원수들의 공격과 조롱을 겪고 또 질병의 고통 속에서 그가 지어낸 시가 많이 있습니다. 그가 겪었던 시련은 그를 연단하시려는 목적으로 주신 것도 적지 않습니다만은 대다수는 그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의 일환으로 주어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가 계속적으로 죄 지은 건 아니지만은 그의 죄가 워낙 유중해 있고 그에 주어졌던 은혜가 풍성히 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와 같은 그 징계가 깊고 오래 되었고 그에게 내린 하나님의 손이 그를 혹독하게 다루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 공의로우심, 하나님이 이 죄를 봐주는 법이 없고 그가 내리는 징계가 참으로 깊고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다. 이것을 명심을 하고 하여튼 평생의 일체의 죄를 두려워하고 모양이라도 싫어하고 멀리하는 성결의 삶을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동시에 이제 다윗이 그 고난 중에 깨닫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그 징계하시는 손길이 거칠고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그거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 엄정한 공의의 심판과 징계보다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우심, 오래 참으심, 이것이 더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그가 깨달았어요. 하나님은 경책을 하셔요. 그러나 자주 경책은 하지 아니하세요.
노하게 하십니다. 노하시지만은 저녁에 노하시는데 아침에는 그 하나님이 노를 거두시는 하나님입니다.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죠. 현명한 부모는 자식을 잘못을 범하는 것을 보고 그 잘못을 계속 거듭 말하지는 않습니다. 자식이란 원래 실수가 많은 존재죠. 인간의 약함의 본성도 다 타고나는 것이기 때문에 어린아이라고 해도 악한 모습이나 이기적인 모습이 없지 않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 책망을 따끔하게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러한 잘못과 실수를 집요하게 책망을 하고 거듭거듭 지적하는 건 자식들의 마음을 위축시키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오해하게 만들죠. 그래서 그 마음이 균형 있고 건강하게 자라는 것을 막습니다. 현명한 부모는 그래서 책망을 하되 잘못을 지적을 하지만 그 죄를, 그 실수를 계속해서 기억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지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연약함과 타고난 체질을 다 알고 계세요. 그분이 지으셨는데 왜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은 죄 실수를 오래 기억하지는 않습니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잘못을 지적을 하셨다가도 우리가 회개하고 잘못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털어놓으면 그분은 또 싹 잊어버려 주십니다. 또한 우리가 행한 죄가 크고 중대하고 악의적인 기질에서 나온 것이 분명하지만은 하나님은 그 죄를 따라 다 갚지도 않으셔요. 다윗이 범한 죄는 악질적인 거고 교만하고 고의적이고 하나님에 대한 배역적인 그런 행위였습니다. 죽어 마땅한 거죠. 죽어 마땅한 거예요. 그만큼 많은 은혜를 받았고 성령의 깊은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그만큼 그의 죄악은 위중한 거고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긍휼이 없는 심판이 주어져도 할 말이 없는 것이죠. 다윗은 자기의 죄를 깨달았을 때 하나님이 자기에게 내려지는 그 심판이 당연하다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의 각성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자기가 범한 죄가 얼마나 참 배역적인 것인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불의하고 그리고 심판받기에 족한 것인가, 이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로 자기는 죽어 마땅하고 무서운 심판을 받고 지옥의 밑바닥에 뜨거운 불구덩이에 떨어져야 마땅하다라는 것을 막 절감을 하는 거죠. 다시 딱딱하게 굳어졌던 그의 마음이 각성이 되는 순간에 자기가 얼마나 무서운 죄를 범했는가, 자기가 용서받지 못할 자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행한 대로 갚지 않으셨어요.
당장 죽어야 할 그를 살려주시고 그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어요. 죄를 범하지 않은 자처럼 그를 용납해 주셨어요. 그의 죄를 통해서 서가 먼 것 같이 다 하나님이 다 옮겨주시고 지워주시고 깊은 바다로 던지시고 자기 등 뒤로 던지시고 안개가 바람에 밀려 사라지듯이 싹 하나님 앞에서 친히 그 모든 죄를 다 멀리 지워주셨습니다. 비록 그의 죄악에 대한 엄중한 징계는 허락하셨으나 그의 범한 죄악에 비하면 가벼운 거지요. 부모가 자식을 긍휼히 여긴 것처럼 하나님께서 징계 중에 있는 그를 긍휼히 여겨주셨어요. 이는 하나님이 다윗의 체질을 아셨고 인생의 날이 꽃과 같이 신속히 시들고 먼지처럼 허무하게 사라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아시기에 그를 불쌍히 여겨주신 것이죠. 이처럼 혹독한 징계 속에 있을지라도 이러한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은혜와 긍휼히 여겨주시는 은혜가 더 크시다. 이걸 아는 사람은 징계 중이라도 하나님의 더욱 넘치는 그 자비와 긍휼에 대한 감격으로 충만하지. 이 시편 118편 역시 다윗이 고난과 징계를 겪은 과정이나 그 후에 쓴 시인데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해요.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돌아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심히 경책하는 것을 겪어봤어요. 그러나 죽음에는 붙이지 아니하신 것만 해도 얼마나 큰 은혜인지 너무나 감사해서 그는 하나님 앞에 의의 문을 열어주세요. 그러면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문은 하나님의 택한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경배하며 감사하겠다고 이렇게 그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범죄하지 아니하는 백성이 없다 하는 말씀처럼 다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기 쉬운 존재지. 이런 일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의 사랑하는 자를 사생자로 여기지 않고 친자녀로 여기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징계를 하시죠. 그러나 이런 징계가 가혹하게 느껴질지 몰라도 그러나 행한 것에 따라서 갚지 아니하시고 그 징계보다 훨씬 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더 넘치는 거죠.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나니라는 말씀처럼 다윗이 징계했을 그때에 용서해 주시고 바로 그때 계시하기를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이스라엘의 영원한 성전터를 그에게 보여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성전터를 보여주신 것은 곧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를 그가 받는 거예요. 죄가 많을 그때에 복음의 은혜가 그에게 또 넘치지. 그래서 이와 같이 은혜가 더욱 충만하게 넘치는 것, 이것을 경험하고 또 깨닫는 사람, 이게 이제 하나님의 진실한 백성의 모습이지. 그런 진실한 백성의 표인 거죠. 그런 사람은 이렇게 징계보다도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고 더 넘친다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 이 진정한 하나님 백성은 한때 깊이 넘어졌더라도 다시 넘어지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월이 갈수록 죄의 무서움을 알고 하나님의 징계의 엄정함을 깊이 인식하며 죄를 두려워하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또한 징계를 당할 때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성실하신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닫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징계가 아무리 혹독해도 우리가 범한 죄악과는 비교할 수 없이 가볍고 우리를 향한 사랑과 은혜는 한없이 크다. 이걸 기억하면서 더욱 하나님께 충성하며 순종하며 감사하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의의 문, 하나님의 자비가 있는 주의 백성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천성문, 그 의의 문에 들어가서 그 한없는 사랑과 긍휼을 찬양하면서 영원히 그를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